베린이 500개인데 어디 가니?
문화치킨 가고 있어.
문화치킨 가고 있니?
네. 우와, 신기하다. 개원이.
아, 채원이랑 개원이?
안녕하세요.
언니,
어? 철구 오빠 안녕하세요.
철구?
<laughs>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죄송해요.
뭐,
왜요? 왜요?
아, 맞아. 그래. 그래. 철구.
저희 사진 찍어주시면
사진 지금, 내 이름은 아니?
이 사진 찍으면 뭐 하는 건데? 아, 최군.
네, 최군.
그래, 고맙다.
<laughs> 나도.
나 그럼 일단 나도 찍을게.
하나, 둘.
아니, 카메라 뭐야!
아, 다시. 이게 뭐야?
찍어주세요.
그래.
네, TV 나오는 거 아니죠?
TV 나가요?
이게 뭔데?
TV에는 안 나가는데, 인터넷에 나간다. 하나.
아, 인터뷰.
어디 어디 가니?
감사합니다. 치킨 먹으러, 치킨 먹으러.
치킨 먹으러 좋겠다.
잘생겼어요.
같이 가실래요?
거짓말 하지 마. 내가 날 아는데. 맛있게 먹어. 안녕. 치킨 누가 사니? 오빠 사줄까? 괜찮아? 안녕. 야, 아까 그 철구 누구냐, 그게. 야, 잠깐만, 당황스럽다. 초록색 걔 뭐냐? 나 진짜 당황스러워. 깜짝 놀랬다, 갑자기. 진짜로. 나 진짜 막.
안녕하세요.
야, 오빠 이름 알아?
네, 철구.
뭐야? 오빠 무슨 방송 봤니?
뭐 BJ 뭐 이런 거 본 것 같은데.
BJ 뭐 하는 방송 봤니?
아, 거기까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.
그래. 어디 가는 길이니?
저 술 먹으러 가요.
그래, 술 많이 먹지 말고, 화이팅!
네, 아, 왜요? 많이 먹은 것 같아요?
아니, 혹시 건강 때문에.
네.
안녕. 아니, 이상하다. 내가 철구랑 비슷한가? 아니, 이거 아무리 봐도 난, 아니, 공통점을 못 찾겠는데 왜 나한테 철구라고 하는 거야?